안녕하세요, 도기의 글러브입니다. 이번에 작업할 글러브는 GN 팔레트 에디션 네 번째 시리즈 더블 크로스웹 1루수용 미트입니다. 며칠 전에도 동일한 제품을 작업해가지고 영상 올린 적이 있었는데 GN은 늘 말씀드리지만 똑같은 글러브가 하나도 없습니다. 다 다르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배색이라든지 이런 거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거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다 그냥 독특하게 다 특징이 있어가지고 어떤 걸 끼셔도 그냥 내 오더 같은 느낌으로 쓰실 수 있다는 특징이 있고요. 이 글러브는 보시면 이쪽도 힌지가 두 개, 이쪽도 힌지가 두 개. 일반적으로 여기 한 덩어리로 되어 있는 힌지하고는 조금 차별성이 느껴지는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렇다고 해서 일반 글러브처럼 여기에 아무것도 안 들어있는 게 아니라 살짝 들어있습니다. 펠트가. 그래서 어느 정도 힘을 유지한 상태로 모양을 잡을 수 있고요. 이런 식으로. 제가 앞서 작업한 거는 말씀드렸다시피 둘 하나로 해가지고 이쪽도 이쪽도 활용할 수 있게끔 작업을 해드렸고, 이 글러브도 아마 그렇게 작업을 해드리면 쓰기 편하실 것 같고요. 가죽은 상당히 탄력 있고 탄탄한 가죽이 적용되었고요. 끈피 역시도 부분 부분 모든 끈피가 다 똑같진 않지만 그래도 꽤나 탄탄한 끈피가 적용되어서 튼튼하게 쓸 수 있는 그런 제품이지 않나 생각됩니다. 저는 팔레트 에디션을 가장 좀 좋게 보는 게 뭐냐면 가격이 워낙 저렴합니다. 10만원도 안 되는 가격에 전체적으로 천연 가죽이 사용되었고요. 그리고 그 부분 부분도 또 일상 가죽이 적용되어서 튼튼하게 쓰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, 그리고 물형보를 하거나 이렇게 작업을 할 때도 보면 끈피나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크게 데미지가 오지 않는 괜찮은 부분들이 적용되었고, 그리고 이런 부분까지도 안쪽에 있는 가죽까지도 전부 다 천연 가죽을 사용해서 오랜 시간 사용하더라도 벗겨지거나 그런 거 없이 그냥 튼튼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것 때문에 좀 솔직히 가성비로도 상당히 좋은 글러브라고 생각됩니다. 단지 이제 부분 부분 이제 접히는 부분이라든지 주름이 생기는 가죽들이 사용된다든지 등등이 있을 수 있어서 외관상 보기는 좀 그럴 수 있겠지만 실제로 사용해 보시면 괜찮다라는 생각은 하실 수 있는 그런 제품이지 않나 생각됩니다. 그렇다고 최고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감안해서 쓰시기에도 충분히 괜찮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. 저 역시도 하나 사용하고 있는데 저는 상당히 만족스럽게 쓰고 있습니다. 요거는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로 주문해주신 고객님 제품이고요. 물형부 길들이기를 요청해 주셔서 일단은 끈피를 다 풀고 물에 살짝 넣었다 빼가지고 계속 만지면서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요거 작업하면서 영상 좀 찍도록 하겠습니다.
모양은 이렇게 잡았습니다. 건조도 거의 다 되었고요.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이런 느낌으로 작업을 했습니다. 여기 힌지랑 여기 힌지를 같이 사용할 수 있게끔 이렇게. 그래서 공이 이렇게 들어가는 느낌으로. 아무래도 이쪽에 힌지가 있기 때문에 그 일반적인 글러브의 엄지가 이렇게 딱 고정된 느낌보다는 좀 더 엄지 사용하기 좋고요. 그러다 보니까 지금처럼 이렇게 엄지가 움직여지고 새끼 쪽도 움직여지고 같이 움직이면 이런 식으로 되시고요. 그 다음에 착수는 요거 새끼고리 쪽에 두 개를 넣으시고 옆으로 하나하나씩 해가지고 둘 하나하나 착수하셔야 엄지가 좀 더 자유롭게 움직여지고요. 이렇게 움직여집니다. 그래서 공은 그냥 툭툭 들어옵니다. 여기서 이제 캐치볼 좀 하시면서 좀 더 손에 맞춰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. 지금 보시는 대로 엄지 부분이라든지 새끼 부분이라든지 움직임이나 이런 거 공 잡았을 때 딱 들어오는 느낌도 좋기 때문에 이런 느낌으로 캐치볼 하시면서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. 이게 물형부 길들이기가 되어 있다 보니까 아마 사용하시면 사용하실수록 좀 더 손에 잘 맞게 피팅이 되실 거라고 보여지고요. 그렇게 되면은 지금보다도 더 편하게 공이 잘 들어올 것 같습니다. 지금도 여기 포켓 부분을 좀 많이 때려가지고 약간 온폭 들어가게 작업을 해놔서 공이 이렇게 딱 고정되어 있는 느낌으로 잡혀지고요. 그런 느낌으로 계속 그 부분으로 캐치볼을 하시다 보면 이렇게 좀 더 안정적으로 공이 쏙 들어오는 타입으로 쓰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넉넉한 사이즈의 펠트가 단단하고 힘이 있어가지고 웬만한 공은 이렇게 탁탁 걷어 올리면서 잡아줄 것 같고요. 써보시면은 쉽게 쓸 수 있는 그런 타입의 글러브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바닥도 더블 팜으로 두껍게 제작이 되어서 이렇게 만져보면은 한 장이 아닌 여러 장이 이렇게 딱 붙어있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좀 더 튼튼한 느낌도 들고요. 이렇게 작업되고 있고요. 요거 끈 좀 묶고 조금만 더 만져서 마무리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.
작업이 마무리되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파란색이 많이 보이는 배색의 글러브고요. 이렇게 바닥면은 회색인데 이 회색 가죽이 생각보다 되게 탄탄합니다. 그래서 모양도 잘 유지되고 힘이 느껴지는 그런 가죽입니다. 그리고 이렇게 끈은 알록달록하게 들어가 있고요. 디자인은 요렇게 듀얼 힌지가 양쪽에 적용된 그런 타입입니다. 그래서 엄지 부분, 새끼 쪽 부분, 그래서 이렇게 쓰시면 되실 것 같고요. 그 고리 부분에 두 개를 집어넣고 그 옆에 하나 하나 해가지고 둘 하나 하나 착수하시고 이런 식으로 쓰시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움직임 좋게 공 잘 잡히게 쓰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. 펠트는 탄탄하기 때문에 펠트까지 부드러워지게 하진 않았고요. 펠트는 힘을 그대로 유지한 상태에서 움직여야 되는 부분 위주로만 부드럽게 작업을 해놨기 때문에 아마 쓰시기 좋으실 거고 모양도 오래 유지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공 한번 받아보겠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공 잡는 거는 크게 어렵진 않으실 것 같고요. 이런 느낌으로 캐치볼 몇 번 하시면서 사용하시면 튼튼하게 그리고 모양 유지되게 그리고 재밌게 쓰기 좋은 제품이 될 것 같습니다. GN 팔레트 에디션 네 번째 시리즈 더블 크로스 웹이 적용된 1루수 미트 둘 하나하나 물형부 길들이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